공포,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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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지르, 딱, 어?
어, 어, 따, 따, 치속, 치속, 평타, 평타, 이거.
네.
야, 씨, 따, 따, 따!
레전드!
아니, 이런 매력의 코스를
나 몇 판? 나 백 판!
백판!
나 백 판 했어, 백 판!
아. 오히려 좋아. 이런 자극, 우리 좋아.
쓰러져요. 근데 한화생명이
아.
자극은 또 한화생명이 좋아하긴 하거든.
이런 자, 우리 긴장감이 좀 필요했어, 우리 사실.
그렇죠. 그래서 사실 일, 이 세트 경기 내용을 봤을 때 한화생명 좀
한화생명이 또 자극 찾는 운동 많이 하기 때문에.
아.
성원아, 오늘 빅 게임이다.
삼 세트 하면 어떨까?
빅 게임 헌터가 빅 게임을 다 이기는 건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은데 밴 픽 단계 보면
또 헌터들이 또 호랑이한테 잡아가지고 죽일 때도 많거든. 사실 호랑이 잡으러 가면 조선시대에도 다섯 명 가면 한두 명은 죽었어.
어, 레드 했네.
그러니까 그럴 것 같더라고. 저 구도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음. 음.
어, 그러게요. 사면 블루, 사면 레드.
어, 이게 삼연 레드.
결국 어, 다채로운 밴 픽에 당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후픽 주도권을 쥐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경기를 증명
오연 레드였으면 이제 또 노페 감독님 생각이 나죠. 자, 가보자.
그래.
이러면 어떡할래?
그래, 이거 우리 가져오면 돼.
그러니까 무난하게 제리 룰루가 나올 거냐 아니면 뭐 바루스나 카르마가 좀 열려있는 챔피언으로 새로운 판을 짤 거냐.
쟤네도 제리를 누르면 약간 승산 없다고 보는 거. 그냥 바루스는 오히려 어, 제릴로 절대 안
그러니까 바루스 할 것 같더라.
이쪽이 저는 제일
한다는 의지가 보이더라고, 아까부터.
요즘은 실제로 제리 룰루 쪽 가면은 네.
바루스 카르마 하나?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오!
어?
오!
하지만 이러면
해?
덤벼.
근데 난 바이퍼, 난 한화생명.
오래 있지.
오너? 근데 제리는
오신.
그래서 그냥 오공이나 세주아니 뭐 이런 것도 있어서 어, 정글의 선택지가 있으니까
좀 많이 불편하지 않나? 어, 아지르 선픽.
야,
오호호.
결국 아지르 백, 백, 백판이요.
그, 결국 천 번째 하네.
천, 천판은 그, <laughs> 예, 아직 천판 게임을 다 하지 않으셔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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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백판, 백판, 백판. 아, 아,
근데 그냥 룰루가
예.
예.
나가야 돼요. 제리를 뽑았기 때문에.
그만큼 무게감이 있다.
임팩트가 셌다. 예, 무게감이 있다.
예.
일단 정면 한데 아칼리 사일러스를 어떻게 생각할지가 궁금해요.
아, 삼천 원씨의 캐리어와 아지르 백판의 페이커.
물론 정석적으로 그냥 페이커의 아지르를 믿고 그냥 쭉 열어줄 수도 있는데 어 오히려 탈리아 쪽이 좀 더 거슬렸다.
탈리아가 더 껄끄럽다. 아칼리 사일러스 중에 하나는 줄 수 있다.
오케이, 탈리아.
모남이나 뭐 대식이 있는 걸 쓸 때 탈리아가 활약하는 그림이 계속 많이 나왔으니까 일리가 있고 정배를 더 할 거라면
좋아, 좋아. 까다로워, 이게 약간 게임을 기분 나쁘게 만들어.
그냥 리신 밴하는 게 낫지 않나?
세주아니, 리신
근데 우리 리신 밴 해라 라고 한 것 같아서 얘네도 약간 일부러 꼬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근데 그리고 리신 사실 근데 사실 오너만 아니면 안
네.
어.
무서워, 조합상.
그리고 너, 너네가 준비한 거보다 어, 리신
그래도 respect.
이게 더 나아 보이는 것 같아요.
예상되는 무서움을 가져가겠다일 수도 있었는데 예상 안 되는 걸 선택했어요.
리신이나 오공은 확실히 정글 쪽에서 살상력이 있는데 뭐 세주아니 이런 쪽을 강요할
Respect.
다음에는 심장 제세동기 이런 거 하나 좀 갖다 놓고 하면 안 돼요?
미드밴 할 거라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
아니 너네 뭐 몇 판에 한 번씩밖에 그런 거 없으면서 왜 그러세요?
아, 이제 또 프롭 들어가니까 또 이제 쫄깃쫄깃하단 말이야. 심장 제세동기 같은 거.
우리는 몇 판 쫄려요. 이 등부터 육 등까지가 얼마나 치열한지 알아요?
근데 지금 좀 뭔가 다행으로 여겨지는 건 저 팀이 결승할 확률은 좀 상대적으로 낮, 낮다는 게
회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정, 정설이죠.
오히려 약간 <laughs>
중요한 순간에 정말 미스터 오른이
근데 빅 게임 헌터. 모든 게임이 빅 게임이거든, 프롬은.
자,
마스터 오른이 나올 수 있을지.
그건 맞아.
굳이 따지면
어, 빅?
어?
오픽에서도 네.
빅?
비?
빅?
아니 근데 이 친구가 락인되면 일단 한화생명이 벌써
지금 빅?
누워?
선언했죠. 출근 시간 삼십 분 늦추겠습니다.
아, 잠깐만. 너무 눕는 거 아니야? 와, 이 경기에서 누워버리네.
예, 천천히 출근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기분이 약간, 아,
와, 잠깐만. 그러면 top에선 좀 벌어줘야 되지 않나?
T1 입장에서 벌써 생각 들거든요. 이거 부셔버려야겠다 얘네들.
마오카이?
얘네 출근 안 한다 이거.
물면 된다, 그냥?
늦잠 자고 온다.
네.
그 전에 깽판을 쳐야 되는 거잖아요.
뽀삐? 신,
그렇죠. 늦잠 자는 만큼 컨디션은 좋거든요.
오, 짜오 짜오?
나중에 출근하면.
뽀삐?
그래서
아, 근데 얘 웃는 게 약간 심상치 않은데?
예, 만약 뽀삐가 나오면 그건 좀 과속이 될 수 있는데.
아니, 오너 웃는 거 보이면,
그냥 세주아니 해.
뽀삐가 최근에는 소화기가 좀 많이 어렵거든요.
아, 리스 엘.
그러니까 이런 쪽이 속도를 내면서도 훨씬 더 안정감이 있어요.
어. 나쁘지 않은데?
그렇죠. 본인 캐리력.
진짜로? 아까 웃는 게 앨리스의 웃음은 아니었는 것
네. 이것도 캐리력 있긴 해요.
아니야.
근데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같은데? 아니, 근데 앨리스로 저렇게 웃는다고, 아까 오너가?
아니야.
딴 걸로 나올 것 같고.
아니야. <laughs> 마스터야.
그래, 앨리스 웃음은 아니었어, 녹턴.
와, 이거는 대놓고 것 같죠 지금?
근데 왜 굳었지, 표정이? 녹턴은 아니었니?
그렇죠. 그러면 탱커를 고르면 일단 나르한테 얻어맞거든요.
녹턴, 좋다. 아, 좋은데?
선사장이 한번 앞당겨준 건가요?
아, 그래. 근데 top에서 좀 벌긴 해야 돼.
상대궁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응, 단호.
근데, 예.
역시 그 상태가 로테이션부터라.
그 top에서, top에서, <laughs> 그, 예.
<laughs> 와, 진짜 너네도 어지간하다, 진짜로.
근데 원래, 원래 이게 그 게임이 뭐 길어지고 힘들어지고 상황이 어려워지고 할수록 자기가 잘하는 거 해야 돼.
설명하는 저희가 어떻게 보면 심플하면서도 되게 재밌어요. 네,
그러니까
근데 녹턴을 왜 했을까?
티원이 빨리 끝내냐 못 끝내냐, 한화생명이 나중에 출근할 수 있냐 없냐,
녹턴 티원 잘해. 오너 잘해.
아니, 그러니까 조합상.
어 그냥 이 싸움이거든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티원 같은 경우에는
아, 티원 화이팅! 티원 화이팅! 일 세트 때 사실 못하긴 했었거든요, 또 제가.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이번에 말 걸어서 못하겠어야 되는데.
가보자.
자, 경기가 들어갔습니다.
아, 너무 멋있는데?
티원과 한화생명 e스포츠 세 진영은 같습니다.
아, 벌써 괜찮네, 느낌이.
자, 생각을 좀 약간 더 확실하게 결정하고 나온 양
근데 제우스의 나르?
음,
세 번째 세트에 도달해
좋아.
음, 루시안 나미도 좋지.
있습니다.
자주 나오면서도 나름 반가운 느낌도 있는데 역시나 이제
어, 한 대 또 딱 때리고. 아, 이거 보였어, 와드가.
아지르도 좋아.
무시한 쪽이 스노우볼을 위해서 점화를 눌렀고 또 이걸 대처하는 제리 쪽은 이걸 흘리기 위해서 소환사 주문.
또, 또 살라인 전, <laughs> 야, 근데 진짜 어지간하다, 진짜로.
거기에 있어서 녹턴 사거리가 딱 맞거든요.
아, 오케이. 선제공격 따닥 딱.
그리고 바이랑
끄,
여기도 뼈방패
마스터스 일 대일
오케이.
딜교.
구도가 중요한데 바이 같은
좋아요.
어우,
챔피언을 상대할 때
어, 힐 써버리면, 아.
힐을 그냥 써버리네.
흡수를 할 수 있냐 없냐에 있어서 약간 일 대일에서 안 밀리는 그래서
오히려 지금 빨리 힐 써서 쿨 돌리면 이득이다.
음,
정글 상성에서도 좀 앞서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렇죠. 그리고 뭔가 일, 이 세트 결국 한번 밀어냈고
빠르게 집 갔다 왔죠. 지금 bottom이 엄청 잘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백 games.
엘씨케이
또 아지르 빅토르가 전통 구도거든.
근데 여기, 어, 어, 그치, 그치.
빅토르가 불리해. 유리한 것 같, 난 내 생각에는 유리한 척하는 불리하는 거라고 생각해.
엄청난 선수들의 데이터들이 나오고
아, 이, 둘.
숫자가 나오는군요.
네.
세 명이나.
제리가 어제까지 버티기 위해서
너, 너 계속 할 거야? 어, 와.
어,
어떻게 조금 라인 하려다가 그냥 풀 빠져버렸죠?
했어요. 그리고 너무 큰 대가를 지불했어요 지금. 그렇죠. 결국 로테이션으로 퇴근해야
아, 그치.
심지어 대포 못 먹었어.
대포가 네. 못 먹은 것 같죠 방금?
어, 그렇게 되면 더 버텨준 것 같은데 로테이션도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야, 이러면, 아, 하나, 오케이. 좋아요.
bottom 쪽이 밀리기 시작하고
우리는,
그래.
나중에 혹시 또 연장선으로 빅토르가 일 대일 압박을 못하는 점멸이 빠진 상황이 나오게 되면
자, 또 보였고, 저기 있다 찍혔고, 근데 녹턴 또 보였고.
아, 나 한화생명은 이렇게 게임하기가 진짜 쉽지 않을 텐데.
그때부터 티원이 시속을 올리기 시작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선수들도 진짜 이렇게 쳐맞으면서 게임하고 싶지 않을 텐데.
그거를 한화생명이 견뎌야 된다.
근데 내가 봤을 때 스페셜리스트 봤을 때 저기에 내가 봤을 때 약간 그걸 맞을수록 저걸 더 좋아할 수도 있어.
그니까.
빅토르가 마냥 승부로 해서는 절대 안 되고 약간
아, 생각해보면 사실 그래서 빅토르를 꺼낸 것 같긴 해. 한 라인 정도는 주도권이
음.
공격적으로
있어야 되겠다.
어, 맞아.
하면서도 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빅토르가 또 가만히 갱 있을 때는, 갱 없이 있을 때는 또
드리블 하면. 아, 그렇네요. 예. 그러니까
그럼
좋거든.
어렵겠지만 맞아요.
육 렙 전까진 괜찮거든요?
그리고 크면은 또 빅토르 좋은 건 뭐
그 연결 고리로서의 클리드.
야, 근데 또 이게 진짜
자, 바위의
아.
무섭긴 하다. 안 터진 한화생명은 좀 무서워.
공격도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정말 좋은 장면들을 뭐 피오지 포인트와 함께 보여준 바가 있었던 클리드인데요.
아니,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자, 자, 동훈이의 복수 설계는 무섭다, 무서운 게 없다. 어, 따닥, 딱, 딱,
또 화법 교환이 있습니다.
너플 없자.
겨, 씨.
와우, 데미지 뭐야.
시원하게 때리는데?
야, 야 그냥 힐 써라.
그니까 톱날 단검으로, 야, 근데 템 차이가 저게 맞냐?
로테이션으로 퇴근을 좀 잘, 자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약간 이교대 라인전인데
집을 한번 안 갔다 오긴 했어, 바이퍼가.
어?
그러니까 좀 빨리 갔다 와서 돈이 없긴 한데.
그니까 일찍 갔다 와서, 어, 일찍 갔다 와서, 그니까.
네.
예, 서로 가버렸죠.
와, 근데 쟤네 bottom도 진짜 어지간한 게 그냥 좀 아프면 바로 집 가.
그럼 손해 보더라.
<laughs> 원래 저렇게 집에 많이 가는 게임이 아니거든? 와, 오 분 안에 벌써 쟤네 교대를 몇 번을 갔다 온 거야?
이런 과정 속에서 결국 녹턴이 육 렙에 찍게 됐을 때 한화생명이 느끼는 압박. 뭐 녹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드렸지만 사실 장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야, 씨. 확실히 전차가 맞는 게, 그 밤에 그 뭐라 하죠?
녹턴도 풀신에서 많이 활용되지 않는 이유 중에 네.
그, 그 경계, 그 뭐지?
게임이 좀 애매하게
경계근무?
밤에 뭐 하는, 그, 밤에 잠 안 자는 거 있잖아, 군대에서.
흘러가거나 결국 녹턴이 뭔가 들이박는 구도가 되면은
불침번?
아, 불침번, 불침번 서는 거지, 한 명씩.
외에는 활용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 현상도 목적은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딱, 오케이.
그리고 강한 씨씨기를 연계할 만한 어떤 확실한 씨씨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녹턴도 뭐 좀 오래됐지만 이게 또 그 발걸음 분쇄기 템 가면서 그렇게
챔피언 자체가.
음.
막 빨리 죽는 발사 녹턴은 아니거든?
활용도의 그 타이밍 뭐 이것들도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 그 장면이 첫 번째 엘씨케이 등장했었을 때도 그렇게 잘 나오지 못했었습니다.
생각보다 단단해요.
그러니까 아 그렇게 무조건 편리할 건 안 않다는 얘기인데
그리고, 그, 육렙 돼서 각 나오면 페이커가 넘기고 녹턴이 가고 이렇게 해서 빅토르 한번 잡아먹을 수가 또 있고, 또
그렇죠. 되게 좋은 얘기 주신 것 같은데 이게 아우로 스카너
음.
bottom도 지금 계속 의식을 할 거예요.
녹턴 같이 좀 옛날 올드한 네.
어, 세요, 세요.
네, 싸워보자. 네.
톱날단검이에요.
야.
어, 시원하게 때렸죠. 이러면서 돈도 버는 거거든.
아, 그치.
맞습니다. 그걸 위한 사전 작업이었어요. 말씀하신 대로.
계속 성공권이 있어, 우리는. 자, 이거
그래서
와.
포탑,
둘이 있고요.
밀려나고 그러니까 바위를 불러야겠죠.
아, 포탑 하나 떴다.
그리고 빅토르는 웬만하면 나 못 가기 때문에
또 버텨, 야, 또 버텨!
예.
예, <laughs> 최대한 알아서 좀 버티면서.
<laughs> 이게 뭐야.
안 갑니다, 지금.
예, 못 가인지 안 가인지 좀 헷갈리긴 하는데 빅토르도 원래
와, 이런 게임을 몇 판 하는 거야.
그럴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는 현재 시점인데
한화생명은 생각해보니까 진짜 미드 원딜에 돈을 확실히 많이 쓰긴 하네.
결국 클리드의 바위도 내려오면서 뒤로 밀어냈습니다.
뭐가 됐든 녹턴도 워낙 이것저것
초비 데프트 때도 그렇고, 일,
어, 맞아.
많이 돌아다니느라고 육 렙 타이밍 자체가 빠른 편은 아니거든요.
일단 미드 원딜 모아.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러네요.
바이가 바빠.
그거를 한화생명 입장에서도 고의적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어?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어, 어, 따,
공포, 딱, 딱, 딱,
치면서 같이 밀어내.
따, 치속, 치속, 평타, 평타, 이거.
딱, 딱, 아지르, 딱, 어?
네.
야, 씨, 따, 따, 따!
레전드!
아니 이런 괴력의 코스를
나 몇 판? 나 백 판!
백판!
나 백 판 했어, 백 판!
아, 이게 백판 아지르.
이런 거, 이런 거 백 번 했다고, 백 번!
어? 아니, 판당 두 번, 세 번 하니까 백 번 넘게 했지.
그래.
아, 야 거기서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와, 와
아,
근데 여기까지는
했었는데.
괜히 여기에 돌진하니까
한화생명의 계획이야.
네.
계획이야?
<laughs> 난 모르겠어, 이제, 근데.
균형을 장악했습니다.
아, 그 초반에 근데 한화생명도 적당히 터지는 게임도
아,
그래서 실제로 아까 얘기해 주셨던 일 대일 구도에서 좀 유리한 게 있다.
없어.
그런 강점을 녹턴이 활용하면서 상대를
와, 근데 진짜 이게.
근데 빅토르가 잡힌 건 계획이 아닐 텐데?
어, 잠깐만.
살리는 건 계획일 텐데.
고요.
어,
C
이거 용 하나 먹으면은,
또 나와, 여기?
C
그니까 클리드도 이거 하나 먹을수록 이거
아이.
네, bottom 이거
생명체력 오 분씩 증가하는 거라 얼쩡얼쩡 하는 거거든?
아, 근데 저거는 좀 선 넘는 거야, 진짜, 들어오면.
그럼 바이게라도 되나?
심지어, 그, 녹턴 오래 안 됐는데 궁 안 쓰고 정글이랑 미드 잡았다?
와, 아까
이건 녹턴 입장에서 아주 기분이 좋거든요.
있었거든요.
어? 가는 중?
딜돼.
딜돼.
나 스킬 안 돼.
아,
와, 심지어 인장이라 기분 개 좋죠?
근데 여기서 한번 고꾸라뜨리고
너무 잘하는데?
잘한다, 페이커.
그러니까요.
녹턴도 leveling에선 약간 다고 말씀드렸.
근데 나, 나 느낀 게 있어.
어.
한 초반 이십 분까지는 자도 될 것 같거든? <laughs>
뭐, 책임을 책임을 좀 읽던가. 자,
아.
즐거운 행복한 고민을 할 수 있죠.
근데 녹턴 발사할 때 이거 클리드 바이가 역갱하면 제대로 치면 또 위험할 수도 있어서 결국 bottom에서 만나게 돼 있거든.
자, 땅굴 판다, 땅굴 판다. 땅굴 판다. 근데
갱하겠다는 거예요.
어, 근데 서로 알지 않을까? 이거 둘 다 bottom에서 서로 알 텐데.
음.
오히려 수도 있는데 좀 더 보죠.
아, 근데 오히려 알 수도 있어. 이게
지금
이게 칼날부리 쪽에 와드가 있긴 하거든?
부시에 찍히고 있거든요.
칼날부리를 안 먹었다.
자, 이거 알지?
이게 제리룰루가 베리 앞으로 나오는 거 보면서 아, 얘네가 앞으로 나올 이런 생각한 것 같아요.
어, 저기 와드. 오케이, 몰라. 그리고 잘, 아, 내가 몇 번 말했어. 초인류는 끌어들인다고.
에, 에.
오너의 녹턴 뒤쪽 라인 빠졌습니다.
지금 턴을 벌고 있는 거야.
바이도 오랫동안 대기, 아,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더 이상 있을 수 없다.
끌어들임 당하면 안 된다 이거.
그래서 본진으로 돌아갔고요.
그래, 이러면 또 가게 되죠?
사오는 녹턴이기 때문에 힘이 한층 세고요.
이러면 녹턴, 녹턴 턴이야. 이거 녹턴 한 번 더 뛰었어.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블루 쪽에 삼, 삼 캠 버리고 온 거야 이거.
벽을 끌 수 있는데
예, 최대한 제리는 벽을 붙여서 움직이고
자, 제리도.
이거 예상 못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예상 못해. 이거 블루 쪽에 있다 핑
쪽 시야를
어?
찍혀야 되는데.
약간
어?
이거 예상 못하고.
어?
오, 이거 봐, 이거 봐. 근데 이로 넘어가면 바이요.
어, 이거. 근데 넘어가고, 어,
오케이, 방어막 뺐다잉.
결국 녹턴의 공포가 직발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러나 녹턴의 첫 공을 잘 빼긴 했거든요.
어, 이러면 전령 공짜?
이러면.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어, 그래서 오히려 녹턴도 좀 과격하게는 안 할 것 같았는데 만큼이 나왔던 거고요.
어, 이러면 전령 공짜인데? 어, 난 녹턴 궁 안 쓸 줄 알았는데 이걸
그러게요.
이렇게 이어서 바위는 위쪽 치고 있고
썼네?
그러게.
제리의 스킬 한 번이 터진 거예요. 결국 저게.
이게 클리드가 뭐예요?
어...
그래서
어, 이거는 완전 대박 친 거죠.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요. 얘기가 달라.
이러면 이게 다르거든. 많이 다르거든?
얘기가 달라. 이러면 얘가 또 다르지. 달라.
<laughs> 나는, 나는 궁, <laughs> 나는 궁 안 쓰고, 오히려 궁 안 쓸 때 킬다.
이러면 얘가 달라. 빅토르 이댓은, 어, 얘기가 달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바이 위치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한화생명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어? 그냥 그 아지르 원래 아지르 내가 아까 뭐라 했어. 아지르 궁이랑 녹턴 궁 있을 때 필kill 이거 미드 한번 따는 그 계획이라고. 그냥 그거 한번 당해줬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지, 그지. 근데 나는 내가 봤을 때 한화생명은 <laughs> 야, 괜찮아. 전력 먹었어.
아 근데 빅토르 이 킬 또, 아, 이댓은 또 말이 다, 다른 말이거든.
다시 볼까요?
진짜 제카도 안 나갔는데.
바이의 소식이 들리자마자
에이, 너무 나왔지.
저게 죽어야 되냐?
너무 나왔어 저거는.
제대로 들어갔죠.
음
선 넘었긴 했어.
어, 어,
왜 타워에 있어?
오나가
어, 어.
집에 있어야지.
장면이었습니다.
너무 많이 왔어.
<laughs> 이게 비켜이 걸릴 수밖에
그쪽에서 남았습니다.
bottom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 그 채굴당하는 장면이
없긴 해.
근데 또 빅토르를 또 그럼에도 뽑는 이유가 또 있긴 하거든.
압박이 있었는데 그래도 어, 제리가 루시안 상대로 씨에스를 맞춰가고 있다는 것 자체는 다행인 것 같아요.
진짜 좀 잘 풀린 판 보면 또
그렇죠. 물론 결국 한화생명은 계속 이제 심리상 많을 거예요.
모르겠다 빅토르. 근데 나 원래 빅토르 좋아하긴 하거든.
그렇죠.
어.
녹턴궁 이제 사고가 나게 됐을 때 자체가 아예 바뀌는 데다가 시간도 오래 걸리니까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저 빅토르 이론상 괜찮다는 말도 약간 그거야.
착하다라는 말하고 똑같아. 애는 착한데 하고 뒤에 말이 진짜야.
아.
<laughs> 애는 착한데, 아, 약간, 어.
그러니까 애는 착한데랑
뭐 이런 얘기도 좀 많이 나왔어요.
어, 똑같은 말이야.
이론상이랑 똑같은 말이야. 이게.
이론상 좋은데?
야.
여기서 전투할 뭐 약간 비밀을 좀 만들어놓고 실제로 다시 한번 들어갔던 상황에서 세 번째 킬까지 만들었습니다.
하고 뒷말이 진짜야. <laughs> 아.
어, 자, 근데 이거 어차피 뒤에 딱 깔아,
이거는
아, 어?
그치. 오, 여기까지 따라온다고?
길게
그래서 풀까지 쓰면서, 어? 와, 근데, 근데, 어, 근데 이거, 이거, 이거 살만한데?
어, 근데 이러면 또 얘가 달라요. 근데 이거?
근데 오너가 밟으니 단단해. 안 죽어, 안 죽어.
와, 잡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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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무 잘 컸어.
아, 이러면 상대 풀 다 빼고, 풀 하나로 풀 다 빼고 잡았다 라고 생각하면 기분이
아 물론 이런 교환은 한화생명 입장에서 전 좋은 교환 같아요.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계속
어.
좋아요.
티원 턴이거든요.
원래 중요한 거는 기분이 어떻게 실제로 손익보다 기분이 좋으면 더 좋아.
써가지고 교환하는 거 교환했던 건데 같이 하다 보니까
이게 뭐
근데 그렇게 말하니까 한화가 좋을지도?
그걸 허용하지는 않았습니다.
<laughs> 실제로 손익은 티원이 개
일단 T1도 이제 들어온 사냥은 어떨까요?
다음 턴을 봤을 때 말씀하신 두 번째 드래곤 그리고 빅토르의 점멸이 없다
좋은데, 어? 생각보다 중후반까지 조금 더 버틸 수 있을지도?
아.
이런 것들이 스노우볼 굴러갈 수 있기.
내려왔는데
근데 또
바이가 올 때까지 시간을 끌 수
어?
빅토르로 아칼리랑 또 그
있으면 내일이다.
잠깐만, 어.
용도가 달라서,
어 근데 이것도 빠지면 바이가 지연이, 지연이
어, 잠깐만, 이러면 좀 애매하지 않나?
응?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많이 됐거든요. 바이가
아니 뭐?
어, 그러니까 용은, 용은 안 돼.
바이가 오면 제리 제리가 바이가 오면
어, 잠깐만, 제리! 제리?
어, 근데 아니 잠깐만 잠깐.
네, 바이가
제리, 잠깐만, 제리!
어,
어!
바이퍼가 계속 튀는데요.
어!
어, 아이씨, 일단 풀 뺐어?
기름 들어가요.
일단 바이퍼가 먹었습니다.
네.
그,
아, 근데 풀? 야, 근데 그래도 다행이다. 풀 뺐다.
어, 아씨.
싸운 건 막 그게 원활한 건 아니었어요, 티원도.
구마유시가 그 와중에 피지컬 좋아서 풀 뺐어.
한 번에 먹고 그냥 일방적으로 굴려야 되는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아니었습니다.
네.
아, 이거까지?
여기에 또 기름 넣어주러 왔죠. <laughs>
어, 잠깐만.
어, 주가 장난 아니네요.
<laughs> 야, 바이퍼 케어.
자, 무럭무럭. 네.
아니지?
쑥쑥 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어, 간다, 간다.
풀면서 돈 이제 벌 거고 어, 좀 많이 벌겠는데요?
어, 어, 궁이 없긴 하다. 어, 근데 많이 먹는데? 어, 많이 먹는데? 바이가 또 잘 깨거든?
결국 이게 조합이 좀 위쪽이 포크더라도 제리 키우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근데 이거 싸움 보려고 하는 것 같거든? 아니네.
그렇죠. 이렇게 되다 보면요.
아, 아직 궁이 없어.
어.
오너가 잘 큰 오너가 또 녹턴궁 회전이 빨리빨리 되니까
녹턴도.
예.
진짜 역할이 좀 중요한 것 같긴 해요. 계속 구해야 되니까 코딩할 때마다.
근데 녹턴이 잘 크긴 했다? 이거 좀 굴려봐야 될
음.
만약에 이제 본인이 뭐 녹턴 삼공일이라
것 같긴 해.
아씨.
야, 근데 페이커도 이게 죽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을 거야.
웬만하면 점멸 있는 아지르 잡기가 어려운데 실제로 정말 길게 도주하기도 했고요.
음.
네. 근데 빅토르까지도 그 생명줄이던
이걸 풀까 했어? 와, 그 와중에 마지막까지.
와, 그 와중에 저거.
어떻게든 잡았죠.
원래 페이커 옛날부터 유명한 별명이 뭐야? 새채미끼거든, 새채미끼.
클리드가 오너의 추격 끝에 잡히긴 했는데
아, 오랜만에 듣는다.
어.
이 다음 여기서도 성공하겠었죠?
사실 여기서 구도가 좀 이상하게 돼서 만약에 녹턴이 잡혔으면 진짜 사고였을 것 같은데 엄청났죠, 그거는.
와, 근데 이건 진짜.
이게 루시안만 주고 상황이 끝난 건 진짜 천만다행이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케리아도 저거 진짜 죽을
그렇죠.
음.
뻔했거든.
뭐 들어간 게 이제 바이퍼 쪽이라서 그건 좀 안타깝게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
이건 뭐, 어어어어?
아니
잠깐만, 이렇게 싸우면 무조건 이기잖아, 티원이?
와.
오히려
어, 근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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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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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토르 딜.
어?
페이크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와!
좋아, 좋아. 야, 이거지. 한번 그, 쿨 도나?
저게 살아?
쿨 도나? 공포 쿨 도나? 딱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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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이거 죽었다, 이거 죽었다.
오케이.
아, 오너! 페이커!
내가 맨날 오너 뭐라 그래? 교전력이 좋다니까? 그거 딱, 딱, 하나, 둘.
진짜 커요.
우리 그 제우스님 오늘 좀 그 출연 비중이 적으시거든.
큰 포인트 여섯 나왔어요.
만약 방금 미드 정글 간의 싸움에서
근데 진짜 빅토르가 증폭에 가서 하나만 있었어도 이거 진짜.
어.
thank you라고 얘기했을 텐데 테레 당하고 돈을 또 그래서
와, 그, 한 번만 덜 죽었어도.
와.
근데 오히려 일찍 출근하려고 하다가 질 수도 있어, 하나?
그러니까요. 미드 정글이 아예 붕괴.
이거 미드 정글 차이 엄청나거든요. 발분 지금 미쳤거든.
진짜.
발분 녹턴이 캐리력이 은근 좋아요.
그리고 녹턴은 애초에 템트리 자체가
아, 저거 bottom에 심지어 다 먹인 거라 가지고.
제리, 제리 입장. 야, 야, 뭐 하려고 하지 마.
잘 큰 녹턴은 엄청 빨라요.
뭐, 뭐, 그만해봐. 괜히 빅토르 가지고 뭐 하려고 하지 마.
또 끄거든요, 이게.
아, 근데 진짜 각이 좋긴 했어.
어, 이거. 일부러 아까 그 학습해가지고 저거 맞고 빨려고.
와.
근데 중간중간 빗나간 스킬도 있었고 콘서트 벽공이
와.
아, 저거 이 한 번 빗나가서.
저 한 틱. 그리고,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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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분, 두시, 따시, 두시, 따시. 이거거든.
이야.
녹턴.
여기까지. 와, 사기챔. 이거 라인 내가 밀게 이러면.
진짜 사기챔이긴 해.
올려주는 챔피언이다. 막 이런 얘기죠.
사기를 올려주는 챔피언이래.
약간 일종의 챔피언들이 잘 크면
<laughs> 또, 역시, 또.
네.
게임이 좀 쉬우면서도 해요.
개신났네, 그냥.
그게 결국 좀 올드한 챔피언들 뭐
<laughs> 아, 아니, 그냥 와.
예?
크기도 어렵고 크기도 어려워서 그렇지 크기만 하면 사기예요.
아.
그렇죠.
어.
아,
근데 지금 오너랑 페이커가 혼자 뭔가를 해내고 있는 거고
이럴 거라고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사람 아무도 생각 안 했죠? 내가 봤을 때.
거리가 정말
<laughs> 그 누구도 이렇게 팽팽할 거라고 생각 안 했을 텐데.
아, 대충 박수 몇 번 치면 깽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손, 손바닥이 아파 지금. 아, 너무 세게 쳐가지고 이거.
아니면
근데 크산테 조심해라.
어, 어, 자, 어?
그러면 언제든
아, 근데 우린 너넨 제우스 조심해라. 제우스 조심해.
여기도
크산테? 너, 우린 제우스다.
킹겐의 빅게임 헌터?
어? 빅게임. 우리 제우스는 그냥 헌터야. 다, 그냥 다 헌터야, 다 헌터.
어,
거리 방금 주는
거리 조절 진짜 미쳤네.
거의 그냥 헌터 X 헌터의 그 곤이야, 곤.
아슬아슬하게.
제우스의 나르가 한타 구도에서 항상 보여줘.
자, 킹겐이
근데 확실히 이번 한화생명전에서 좀 제우스의 약간 그게 많이 없긴 했거든?
어, 오늘 약간 그 비중이 좀 적어.
이, 이번 세트에서 보여주려고. 초반은 버린 거냐?
역할을 어차피 굴리는 겁니다.
오케이. 와, 미드 정글 차이 지렸다. 그냥.
극단적인 가정일 수 있는데 T 원
바이퍼가 돈 잘 벌긴 했어.
저 그 바이퍼만 잡으면 된다는 뜻이죠, 또 이게.
입장에선요. 큰 녹턴이 그냥 한 번씩 나올 때가 있어서 조심하면 됩니다.
근데 녹턴도 지금 템이 저래서 한 번 또 살아올 만 하거든?
녹턴. 그치. 그리고,
오너가 굉장히 중요하다.
저게 아마 불클 가고 수호천사 갈 것 같단 말이야? 그럼 이제 발사하고도 안 죽어.
어, 그리고 그 한 명만 발사하면 뇌절이지만 다섯 명 다 같이 발사해서 다 잡아버리면 그거는 슈퍼 플레이거든.
그치? 근데 다섯 명 다 같이 발사해서 다 같이 죽으면 진짜 뇌절이긴 해.
드래곤 턴은 또 빨라요.
아니 말이 그렇다고. 어, 삼명제다야, 삼명제야.
어, 어.
거라고 봐야 되는데 드래곤이 거의 계속
야, 그러니까 계속 돈 따라가겠다 이거야. 이번에 포탑 맞추겠다.
그러니까 한화생명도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일단 그 상처
오히려 이게 진짜 좋은 선택이지. 또 바람, 요즘 바람용이 많이 보이는 것 같다.
또, 이, 협약 맺었네, 엘씨케이랑?
포탑을 먹으면서
바이가 제일 불쌍해 그냥. <laughs> 기계인데.
타도 형이야?
아니
라인 여러 개
아, 예솔이야?
클리드가 진짜 제일 불쌍해. 오.
급하니까 빅토르가 그냥
어.
어, 오케이, 따닥딱.
지금은 더 뚫리면 안 되니까 그렇죠.
이 정도.
라인 지우개를 누가 해야 되잖아요.
어,
어, 한번 그냥
어, 그냥 어, 그냥 어.
어.
살짝 밀어냈던 것 같고
나가 이 자식아. 약간 이런 느낌.
어, 근데 이러면 여기 미드,
그냥 또
제리가 또 단점이 뭐야?
미드로 회전.
라인 클리어가 구려요.
그, 어, 팔이 짧고.
어, Q 언제 눌러? Q 몇 번 눌러야 돼, Q를.
근데 구마유시한테는, 구,
잠깐만.
빅게임 헌터?
거슬리거든요.
아, 근데 이거 항상 도는 거 의식하고 있고, 우리 포탑 아래, 아래 있고.
아, 그래, 제가, 제가 궁 없어.
그 다음에, 와, 이거!
어? 어, 잠깐만, 이거 연기 제대로 안 되는데?
어, 그냥 슬슬 빠지면, 저, 어.
어, 잠깐만, 이거 연기, 연기가 제대로 안 되지 않았나요?
오, 와, 미친.
잠깐만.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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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티원!
와, 지렸다. 그냥 따닥, 딱! 딱, 와, 미친 거 아니야? 와.
와! 어, 잠깐만.
와, 뭐야?
어, 어.
구마유시? 아니, 이거, 이래도 뭐, 그 다음 뭐 어떻게, 킹이 혼자서 뭐 할 건데? 아, 뭐야? 봤어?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건 페이커가 지렸지?
아니, 둘 다, 둘, 아니, 아니 구마유시가 그 와중에 거리 조절하면서.
어, 아니, 뭐. 아, 어, 잘, 어, 근데 약간 이게,
아니, 페이커, 페이커가 먼저 잘한 건 먼저 잘한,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국면에서.
아니, 이게 그니까 티원이 자꾸 이득인데, 아, 뭔가 자꾸, 아, 그 꺼림칙하네.
나름 잘 때려놨고요.
킬 하나씩이라도 들어가는 게. 아, 이게 무조건 이득인데?
어설프게 돌진했으면 빨려
그런가? 아니, 이거 뭔가, 이건 꺼림칙하지 않았어.
아, 그러니까 졸라 잘했거든? 아니, 뭔가.
여기서 딱, 와.
근데 한 들어갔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나르다가
와, 근데 여기 구국의 결단, 와.
그래서 그 과정에서
미쳤다. 그, 구마유시가 일 대 일, 저 와중에 구마유시.
이야, 저 쌍권총 뭐야? 거의 서부의 총잡이야, 방금.
와. 근데 여기서, 킹게이 끌려가, 킹게이 끌,
씨가 결국 끌려가 잡히겠습니다만
아니, 서부의 총잡이 미쳤다니까?
아.
특히 이번 판 페이커의 백전 아지르가 진짜
아, 근데 진짜 아직 미쳤는데?
그니까. 아니, 전판 왜 나 안 주냐, 이거 시위하는 것 같아. 전판 피오지 나 아니냐.
아니, 요, 요즘 미쳤어.
나오는 강도의 장면인데 이제 또 바론까지
좋아.
유사한 그림들이
아, 근데 한화는 진짜 이쪽으로 컨셉 잡아서 이것만 연습하나 봐. 진짜 이런 쪽으로 잘한다. 케이티전도 사실 이런, 이런 그거였잖아.
자, 그러면 그 세게 걸 수 있을 만한 장소가 좀 필요합니다.
근데 케이티전 이 세트는 좀 다른 게, 그 사미라 잡고 초반에 굴리려고 했는데 <laughs> 잘 안 됐다고. 사미라 자르반으로 후반은 좀, 어...
콩자반은 사실 맛이 없긴 했거든요.
어, 난 좀 괜찮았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사실 콩자, 아, 그래? 콩자반이 맛있다 맛있다 해도 옆에 고기 있으면 콩자반으로 손 안 가지.
시도를 하고 있고요.
이게 아무리 빅토르가 라인 클리어가 좋다고 해도 일단 공격자
어, 와, 제우스!
어? 와.
나르가 먼저
와, 방금 클리드 필살기 쓴 건데, 진짜로.
아니, 제우스한테 필살기를 쓰는 건 사실 좀 그 안타깝지.
그럼 누구한테 써야 돼?
제우스는 다 피하는데.
누구한테 써야 돼?
아, 없지, 사실.
아, 그래?
그 케이티한테 써야지.
아.
어.
바이는 발사를 못한다는 얘기는 메이킹이
다음, 다 디케이한테 쓰던가 뭐. 어, 어, 와, 이거 봐봐.
어, 와, 이걸 그냥 발사해버리죠? 초시계 샀죠? 이거 초시계 샀다니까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야.
게임 끝났다.
말했지.
와, 게임 끝났는데?
와.
아예 끝난 것 같은데?
내가 말했지.
끝났다, 끝났다.
다섯 명이 다 들어가면 슈퍼플레이라고.
아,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렇게 됐어야 되는 게임이야.
와.
아, 끝났네요.
이십이 분. 아이.
삼 세트 좀 험하게 끝났다.
근데, 아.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세 판 이겼어야 돼.
아, 아, 두 판이, 그럼 그렇게 두 판이지.
아, 어, 어, 아, 그치, 그치.
아, 그니까, 근데, 엔터테인먼트 기지 오랜만에 발동했네.
아, 그치, 그치.
엔터테인, 거, 그니까, 오늘 오마주 뭐야? 더글로리 해가지고 더글로리 딱.
아, 이거 빅토르는 좀.
연진아, 앞으로 고답힐 거야.
복수 성공!
고생했다잉.
아, 너무 잘하는데? 아니, 뭐 나와! 뭐 어디든 나와! 디케이 다음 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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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뭐 어디든 나와.
아, 근데 사실 그러니까 세 판, 세 판 다 티원이 다 존나 잘했는데 <laughs> 아, 그러니까 못한 판에 한 판도 없어.
아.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그,
근데 왜 이렇게 불안했냐. 와, 막판 빼고는 진짜 진짜 손에 땀났다잉.
일, 이 세트 경기가 좀
어, 녹턴까지 꺼내 들어버렸어.
그 너네 삼 위 하잖아? 하나 만날 수도 있거든?
아, 근데 우리는 <laughs> 별로 안 무서워.
아니, 저렇게 각성을 하나면 너네 큰일 날 수도?
아니야. 너네한테만 각성하는 거야. 이, 어, 모르겠어.
디엔에이야? 아니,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너네 방심하면 안 된다?
아니, 왜냐면 우리는 각성을 할 수가 없는 게 애초에 비등비등해. <laughs> 뭐 각성 정도의 레벨이 아니야, 그냥.
근데 플옵이잖아, 플옵이잖아, 이제.
어, 어, 어.
그니까 빅 게임, 와, 어, 원래 이거였는데 또 이게 또 변주를 줬네.
이게 엠지?
이거, 이건 솔직히 피오지 상혁이 형?
오늘 뭔가 매치 시리즈 피오지? 막
이거 피오지 상혁이 형이지?
어, 근데 페이커지.
네.
아, 구마유시인가?
아니, 사, 상혁이 형 아닐까?
페이커지. 아, 페이커가 초반부터 너무 잘했어.
어. 와, 뭐 캘리그라피 좀 하셨나? 나도 캘리그라피 좀 하, 하는데.
아, 마지막에 상대편의.